날도 좋고 해서 미쿠니 혼마치 공원에 방문했습니다. 생각보다 넓어가지고 굉장히 좋았어요. 우선 들어가자마자 징검다리 같은 게 있어서 한번 끝까지 올라타서 건너봤습니다. 그리고 그네가 있었는데 이제 어린이 전용이어서 타진 못했고, 또 스모장 같은 모래사장이 있었고, 이런 뭐라 그러지 이런 거? 그냥 올라타는 놀이기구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자그마한 미끄럼틀하고 수도가가 있었고, 또 안쪽에는 조금 더 놀이기구가 있었어요. 막 뭐 철봉도 있고 뭐 벤치도 있고 그 정글짐 같은 것도 있었고요. 사람들이 꽤 많아가지고 뭐 슬쩍 구경만 했어요. 뭐 미끄럼틀도 있고요. 그네가 있었는데 우선은 벤치를 찾았어요. 앉아서 바람을 쐬는 게 더 낫다고 판단을 했거든요. 그래서 입구 쪽에 있는 벤치에 가서 잠깐 앉아가지고 시간을 보냈습니다. 핸드폰을 좀 보고, 이제 또 해가 진 시간이라서 꽤 시원했어요. 네, 그 이후에는 이제 좀 다시 시간이 지나가지고 다시 집으로 귀가했습니다.